냥. 야옹이 가서 밥 먹어. 샤론이 묶어놨어. 괜찮아. 가서 밥 먹어. 야옹아, 밥 먹어 가서. 너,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애 샤론이, 그리고 엄마 차, 그리고 너. 너 때문에 무서워서 고양이 못 오잖아. 왜 그렇게 무섭게 해? 니네가 제일 행복하다. 응? 니네가 제일 행복해. 너는 묶여있지. 맨날 묶여있고. 밥도 미처 못 먹고 도망간 얘네들이 행복한 건가?
됐습니다. 3조 원을 투입해 개인 기초 윤석열 정부 당시 수준보다 확대하고.